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추석 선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완도 전복입니다. 정말 크고 싱싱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목포 먹갈치, 중대 먹갈치를 갖고 왔습니다. 보이시죠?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 물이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추석 선물로 가장 많이 나가는 목포 먹갈치, 중대 먹갈치입니다. 보이시죠? 눈이 초롱초롱하고 정말 목포 먹갈치에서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그리고 어제보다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추석 선물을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추석 선물 꼭꼭 해보세요. 정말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갑 한띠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띠 먹갈치는 사분의 일 상자, 반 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 그 사분의 일 상자 열다섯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오늘도 사이즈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목포 먹갈치여서 엄청나게 부드러운 거 아시죠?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 이 부드러움 때문에 목포 먹갈치가 계속적으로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도 목포 먹갈치밖에 먹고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하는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 이 바라조기를 먹지 않으면 정말 이 고소한 참조기를 먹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마, 맛있는 안강망배는요, 정말 정말 맛있는 맛 극찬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얼마나 맛있는데요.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이 안강망배 바라조기만 드시는 분들은 꼭 이 안강망배 바라조기를 드십니다. 그만큼 고소하고 부드러운 안강망배 참조기고요. 목포생물 참조기 맞습니다. 그만큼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오늘도 백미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어제보다 사이즈가 훨씬 더 좋고요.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 있는 안강망배 참조기입니다. 목포생물 참조기고요. 당연히 제수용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열 마리도 판매하니까요. 제수용 참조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목포생물 참조기고요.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포생물 참조기 제수용 가능하고 안강망배라서 정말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는 목포생물 참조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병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한 상자에 이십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병어입니다. 가장 큰 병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병어 보이시죠? 사이즈가 큼직큼직하고요. 당연히 제수용 가능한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미짜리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삼십 미 병어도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횟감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당연히 안강망배고요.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당연히 제수용 가능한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 미가 부담스럽다면 저희가 사십 미 병어 대씨알로 갖고 왔습니다. 어, 사이즈 보이시죠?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어, 사십, 어, 삼십 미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사십 미 병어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횟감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정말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사십 미 병어입니다.
그리고 할스꽃게입니다. 특대 사이즈고요. 일 킬로그램 삼 미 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킬로그램 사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이고요. 정말 정말 맛있는 할스꽃게입니다. 꼭 드셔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국내산 육젓입니다. 햇육젓이고요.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고 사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젓, 국내산 추젓, 국내산 북새우젓입니다. 다 국내산이고요. 가격은 똑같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북새우젓 갈아서 너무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어, 어, 그 갈치 속젓하고요. 오징어 젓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부세굴비입니다. 업물은 중국산이고요. 부세굴비는 중국산인 거 아시죠? 사이즈가 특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간이 딱 맞아가지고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국, 어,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은 국내 국산, 국산에서 했고요. 깔끔이고 내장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참소라입니다. 이 킬로그램에 사만 원, 사 킬로그램에 칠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푹 쪄야 맛있는 거 아시죠? 참소라는 푹 쪄야 되고요. 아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젓갈쌈장입니다. 오백 그램도 판매하고 있고 같이 속젓 사 킬로그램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멸치젓입니다. 국내산 멸치젓도 판매하고 있고 국내산 멸치액젓도 까나리 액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길을 받아가시고 오늘도 항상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목포판장에 먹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온 상태입니다. 목포 먹갈치 가격 보이시죠? 어제보다 더 떨어진 상태고 저희 굉장히 좋은 거 물건 갖고 오는 거 고객님들이 더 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말 목포 먹갈치는요, 고소함의 극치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고소함의 부드러움의 목포 먹갈치, 중대 먹갈치하고 한띠 먹갈치 갖고 왔고요. 보시라면은 칠석조기입니다. 참조기고요. 목포생물 참조기가 맞습니다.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바라조기 칠석조기고요. 한번 드셨던 분들이 이 안강망배 참조기 드시는 이유가 정말 정말 맛있기 때문이죠. 그만큼 맛있는 고소한 안강망배 참조기 목포 먹갈치를 드셔보세요. 이 밥이 두세 그릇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